오늘 썸에 대해서 나름 정확히 정의해볼게요. 썸이란 연인 사이로 발전하기 바로 직전에 서로 호감은 있지만 공식적으로 연인이 되지 않은, 한마디로 주위 사람들한테 어, 내 남친이야, 내 여친이야 라고 소개를 하지 못하는 그런 어정쩡한 관계죠. 그래서 분명 서로 호감은 있어서 연락도 자주 하고 대화도 자주 하고 둘이만 만나고 겉으로 봤을 땐 연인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서로 사귀자는 말이 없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설레지만 가장 불확실하고 불안한 단계. 이건 서로 지켜보는 건지 재보는 건지 둘만 알 수 있어요. 그럼 어디까지가 썸인지, 상대방 혹은 내가 아, 우리 사귀자 라는 명확한 고백이나 합의가 있은 후 연인이 되는 순간 썸은 끝나고 이제 진정한 연애가 시작되는데, 반대로 연인까지 가기 전에 상대방 혹은 내가 마음이 변하거나 막 고백을 거절당해, 뭐 썸을 타면서 더 이상 안 설레, 좋아하는 감정이 사라졌어, 이러면 그냥 지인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나의 썸의 기간이 길어지고 있거나 연락이 뜸해지거나 어느 누구도 고백을 안 한다, 좀 뭔가 싸한 느낌이 든다, 그러면은 다른 이성을 찾는 걸로. 오늘의 결론, 썸은 짧게 진도는 빠르게.